트리니티 세 영웅의 사랑. 제1부 운명의 교차. 메트로폴리스의 밤하늘은 불타고 있었다. 거대한 외계 기계가 도시 한복판을 짓밟으며 시민들의 비명은 파도처럼 번져갔다. 여기서 끝내야 해. 하늘 위에서 붉은 망토가 펄럭였다. 슈퍼맨 클라크 켄트의 눈빛은 강철처럼 단단했다. 그 순간 번개가 내리치듯 황금빛 갑옷을 입은 여인이 하늘에서 내려왔다. 원더우먼 다이애나였다. 그녀의 검과 방패는 불길 속에서도 눈부시게 빛났다. 칼리바크의 군세군요. 신들의 이름으로 막아야 해요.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하면서도 결연했다. 클라크는 순간 시선을 빼앗겼다. 그녀는 단순한 전사 이상이었다. 혼돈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존재감. 하지만 도시의 또 다른 구석, 어둠 속 빌딩 옥상에서 한 남자가 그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다. 검은 망토, 날카로운 눈빛, 고담의 수호자, 배트맨 브루스 웨인. 신과 외계인 그리고 인간인 나. 브루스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는 이미 며칠 전부터 이 침략을 추적하고 있었다. 하지만 지금 눈앞의 장면은 그를 이상하게 불편하게 했다. 슈퍼맨과 원더우먼이 나란히 서 있는 모습. 두 명의 신화적 존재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듯 보였다. 전투는 치열했다. 거대한 로봇 괴물이 클라크를 내던지자 다이애나가 날카로운 기합과 함께 방패로 막아냈다. 클라크는 곧바로 되돌아와 그녀와 나란히 어깨를 맞댔다. 호흡이 잘 맞네요. 다이애나가 미소 지었다. 당신 덕분이죠. 클라크도 미소로 답했다. 하늘 위 불길 속에서 그들의 대화는 짧았지만 묘하게 따뜻했다. 옥상에서 내려다보던 브루스는 주먹을 움켜쥐었다. 저 두 사람. 그는 알 수 없는 감정을 느꼈다. 질투인가, 두려움인가, 아니면 단순히 자신이 인간이란 사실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을까. 그러나 곧 그는 심호흡을 했다. 감정을 억누르고 차가운 목소리로 무전기를 켰다. 알프레드, 준비해. 전투에 참여해야겠어. 그들이 신이라면 인간도 증명해야 할 때다. 에필로그. 도시는 간신히 지켜졌다. 시민들이 환호하는 가운데 슈퍼맨과 원더우먼은 나란히 서 있었다. 그리고 멀리서 다가오는 어두운 그림자. 배트맨이 모습을 드러냈다. 세 영웅의 눈빛이 교차했다. 그 순간 트리니티의 운명이 시작되고 있었다.